네, 안녕하세요. 오토타임즈 김성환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요거 보이시나요? 요 멋진 차. 네, 바로 벤츠의 신형 E클래스 시승 행사를 위해 멀리 오스트리아 비엔나까지 왔는데요. 신형 E클래스도 정말 멋있었지만 여기 깜짝 공개된 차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E클래스 기반의 왜건형 모델이죠. 에스테이트입니다. 요거 리뷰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비록 타보지는 못하지만 실내외 정도는 제가 빠르게 소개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바로 한번 살펴보시죠. 먼저 지금 전시되어 있는 차는 AMG 라인으로 표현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릴에 아주 커다란 삼각별이 위치해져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생각보다 이 삼각별이 엄청 평평해졌어요. 이런 부분도 또 하나의 특징. 그리고 이 주변은 전부 다 색꼭지별로 채워 넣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이실까요? 요거. 예. 여기. 예. 조명을 집어넣었습니다. 아주 얇게, 그러면서도 밤에는 존재감이 확실할 것 같아요. 요 조랭이떡 모양의 헤드램프, 네. 예전에 트윈 헤드램프를 오마주하면서도 늘 그래왔듯이 이 클래스를 상징하는 두 줄의 주간주행 등을 조금 더 다르게 해석을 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바로 요 그릴 주변의 블랙 테두리이죠. EQ 라인업처럼 표현을 했는데 이거 물어봤어요. 제가 익스테리어 디자이너한테. 많이 또 새로운 대답을 내놨습니다. 이 클래스는 EQ 라인업과 기존의 내연기관 사이의 브릿지, 가교 역할, 즉 다리 역할을 하는 차이기 때문에 무언가 상징적인 의미로 표현을 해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뇌이징이 좀 필요한데 뇌이징 좀 되면 그래도 실물이 훨씬 낫기 때문에 저는 익숙해질 것 같아요. 범퍼는 AMG 라인답게 늘 그래왔듯이 굉장히 큼직하게 유연하게 잘 뚫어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요 휠도 꽤나 멋있어졌어요. 굉장히 살이 아주 얇으면서도 복잡하게 표현이 되어져 있죠. 그리고 정 가운데를 중심으로 퍼지는 형태인데 특히 이 양쪽 거의 끝단 부분은 블럭 타입으로 깔끔하게 막아져 있습니다. aerodynamic을 고려한 하나의 멋있는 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클래스 에스테이트 핵심은 미쳤습니다. 뒤에 보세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네, 와, 이거 진짜 섹시하거든요. 뒷모습 보면. 와, 이거 에스테이트 너무 사고 싶어. 그 정도로 진짜 이쁘게 표현이 되어져 있는데, 대표적으로 특히 C pillar 뒤쪽으로 넘어가면서 유리창 상당히 길게 그리고 아치 형태로 끝까지 빼냈습니다. 유리창 끝부분과 테일 램프가 거의 맞닿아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이니까요. 그 정도로 차가 더 길어 보이고 아주 얄쌍해 보이는 이미지를 잘 전달해 준다 라고 생각이 들고, 이렇게 뒤쪽에 뒷유리창 같은 경우는 상당히 완만하게 누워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테일 램프, 네, 또 많이들 궁금해 하시죠. 이것도 제가 디자이너한테 물어봤는데 이 삼각별을 가장 독창적이고 파격적이면서도 단번에 벤츠임을 나타낼 수 있게 어떻게 표현할까라는 거를 요 테일 램프에 심었다고 합니다. 실물이 조금 더 난데 눈에 많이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뭐 일단 뭐 시선을 끌기에는 이만한 것도 없을 것 같으니까요. 범퍼의 라인은 무난무난하게 잘 표현이 되어져 있어요. AMG 라인답게 조금 더 큼직큼직하게 뚫어져 있는 하나의 굴곡 있는 모습이 보기 좋네요. 그리고 지금 전시차 같은 경우는 오, 전기를 물리고 있어요. 네, 302에 해당이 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얹었는데 더 놀라운 거는 여기 지금 완소이긴 하지만 요 아래쪽에 커버가 하나 더 있죠. DC 콤보도 제공이 된다는 거예요. 아, 진짜 마음에 듭니다. 급속까지 제공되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배터리 사이즈도 꽤나 넉넉하게 잘 표현이 되어져 있고, 참고로 이 차 순수 전기 모드로만 무려 100km를 훌쩍 넘게 달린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도 참 마음에 들죠. 뭐 전체적으로 막 이것저것 다 떠나서 내가 볼 때는 그냥 요 라인이 너무 예뻐. 우리 왜건 좋아하는 사람들은 단번에 시선을 훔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Floating으로 되어 있죠. 요즘 벤츠들이 많이 하는 쫙 누르고 요 손에 감기는 느낌까지도 정말 훌륭하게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쫙 열고 들어가 보면 완전히 새로운 실내 경험 시스템 제공하게 됩니다. 이렇게 멋있는, 그리고 지금 또 전시차가 흰색이라 그런지 더 고급스러워 보여. 네, 일단 도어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죠. 요 도어 쪽 많이 이제 익숙합니다. S클래스를 시작으로 살짝 floating 타입으로 요 가운데 부분, 특히 가장자리는 전부 다 이제 조명이 들어오게끔 세팅이 되어져 있고, 버메스터 4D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가 됩니다. 시트라든지 약간 울림을 주는 요 느낌도 굉장히 독특한 경험이에요. 그 다음에 각종 버튼을 비롯해서 특히 이 실내, 와, 엄청 많이 달라졌죠. 실제로 MBUX 슈퍼 스크린이라고 부릅니다. 계기판을 별도의 액정창으로 수직으로 깔끔하게 빼놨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center fascia 모니터, 그리고 조수석 모니터를 별도로 마련을 해 놓았어요. 이런 부분도 정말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직접 한번 활성화시켜 보죠. 정말 큼직합니다. 너무 잘 표현이 되어져 있고, 특히 서드 파티 앱을 별도로 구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딱 홈 버튼을 누르면 이거 보세요. 와, 다양하게 표현이 되어져 있고, 여기에 보이시나요? 줌이 있어요. 줌. 이게 줌이 뭐냐? 바로 이 위쪽에 카메라가 실내를 비추고 있습니다. 줌을 이용해서 화상 회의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주행 중에는 안 되고요. 규제 때문에 음성으로만 가능하고, 다시 차를 세우면 영상이 깔끔하게 켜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서드 파티, 이제 웬만한 그냥 뭐 태블릿 PC 그리고 스마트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화면 구성이라든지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합니다. 너무 잘 표현이 되어져 있어요. 예, 이런 부분도 참 좋고, 그다음에 또 한 가지 인상적인 부분이 바로 여기 온도 조절인데요. 온도 조절의 경우 별도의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자동으로 송풍구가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최적의 바람을 쐬주는 이런 기능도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조수석 같은 경우도 꽤나 큼직한 화면이 위치해져 있죠. 웬만한 기능들 아낌없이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도 시청이 가능한데 조수석에서 영상을 보고 있을 때 운전석에서는 보이지 않아요. 아주 깜깜하게 처리가 됩니다. 각각 보는 시야각에 따라서 서로 다르게 위치해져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심지어 조수석 사람이 내렸을 때 이 화면은 다시 절전 모드로 바뀌게 되거든요. 이런 부분도 정말 세심한 배려 돋보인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와, 이제 E클래스도 와, center fascia 전체를 화면을 차지하게 되는 그런 시대가 오게 되네요. 아, 계기판도 뭐 충분히 멋있게 표현이 되어져 있고, 그나마 달라지지 않은 부분을 꼽으라면 뭐 핸들 정도 볼 수 있겠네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벤츠의 핸들 그대로 탑재를 했습니다. 약간 양쪽에 두 줄씩 뭐 터치와 물리 버튼 적절히 사용을 했고, 특히 이 타공의 느낌이 정말 손에 쥐는 맛이 좋아요. 이런 부분 참 깔끔하게 표현이 되어져 있죠. MBUX 슈퍼스크린 덕분에 물리 버튼은 요게 다입니다. 네, 뭐 드라이브 모드라든지 비상 버튼 딱 필요한 것들로만 되어져 있고, 센터 터널도 칼럼식 레버를 쓰는 벤츠의 전통답게 깔끔하게 표현이 되어져 있죠. 쫙 열면 별도의 컵홀더라든지 USB-C 타입 충전 포트 2개 마련이 되어져 있고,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도 깔끔히 위치해져 있네요. 시트의 형상도 정말 이쁘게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퀼팅 패턴 아주 깊게 깊게 둘렀고, 그 다음에 가죽의 느낌이나 몸을 잡아주는 형태도 최고죠. 2열로 넘어가 볼까요? 솔직히 2열 공간은 E클래스 세단과 뭐 그렇게 큰 차이를 보이기는 힘듭니다. 그래도 일단 휠베이스 자체가 20mm 이상 넓어졌기 때문에 무릎 공간 확보 아주 여유롭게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머리 윗 공간도 충분히 파노라마 선루프도 엄청 큼직하게 뚫려 있죠. 가운데 턱은 다소 높은 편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게 공조장치랑 송풍구 디자인도 완전히 다 달라졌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뭐 1열도 그렇지만 2열도 이 시트의 착좌감이 너무 좋았어요. 네. 역시 벤츠는 벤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시트의 형상과 착좌감이 기가 막힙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마지막으로 E클래스 에스테이트 트렁크 공간 살펴보도록 할게요. 쫙 열면 지금 이 녀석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턱이 나와 있기는 하는데 그래도 넓어요. 네, 굉장히 큼직하게 넓게 표현이 되어져 있고, 이렇게 별도의 그물망을 이용해서 네, 공간 활용을 좀 더 알차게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일반 내연기관 이 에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600리터 후반의 공간을 제공하고 폴딩을 하면 무려 1800리터. 야, 이 정도면 뭐 우리가 원하는 짐 거의 다 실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E클래스 에스테이트 뭐 일단 뭐 가솔린이라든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디젤 여러 가지로 나오겠지만 한국에 나올지도 약간 의문이긴 하지만 전 개인적으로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라이벌이 그래도 꾸준히 이런 왜건형을 국내 출시하기 때문에 일단 디자인만 봐도 너무 예뻐요. 네, 이런 부분 에스테이트 정말 깜짝 공개를 해서 너무나도 이쁘게 표현이 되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한국에 가서 더 재미있는 내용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